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샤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선 운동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하나쯤 갖고 있어도 좋을 아이템, 바로 지금 보이시는 마사지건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태림제약에서 판매 중인 머슬테크 마사지건 프로 제품이고요. 네, 저는 이 제품을 한 일주일 정도 사용했습니다. 그러면 머슬테크 마사지건 프로 언박싱과 함께 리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슬테크 마사지건 프로, 이 제품 언박싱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박스를 여시면 이렇게 가방이 들어있습니다. 머슬테크 텍스처가 박혀 있고요. 이 가방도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가방을 열면 제품 구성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첫 번째로는 이 설명서와 보증서, 그리고 두 번째로 전용 sack, 마사지건을 조금 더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전용 sack이 들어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역시 본체! 아, 이뻐요! 머슬테크 마사지건 프로 본체입니다. 진짜 이뻐요. 이 머슬테크 마사지건 프로는 토르의 망치를 모티브로 제작한 디자인이라고 하네요. 정말 이쁩니다. 네, 그리고 이 금색이 들어간 부분은 진짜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손으로 잡는 부분, 이 손으로 잡는 부분이 약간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미끄러질 것 같은 느낌은 전혀 안 들고요. 마감이나 재질 같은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마사지 헤드, 큰 근육들을 마사지할 수 있는 마사지 헤드가 크기별로 두 개가 들어있고요. 다음은 근육 전체를 마사지할 수 있는 헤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네, 이 헤드는 어깨나 목을 마사지할 수 있는 헤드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 헤드 역시 국소 부위를 마사지할 수 있는 헤드입니다. 꾹꾹 눌러줬을 때 엄청 시원하게 마사지를 할 수 있는 헤드라고 하네요. 네, 그리고 마지막 헤드는 이게 누르면 푹푹 들어가요. 인대나 뼈 같은 부분은 마사지건으로 마사지를 하기에는 좀 아플 것 같고, 이 마사지 헤드를 사용을 하면 그런 부분까지 편하게 마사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은 충전기인데요. 이 충전기 역시 한눈에 봐도 마감도 좋고 재질도 좋고 쉽게 고장나지 않게 생겼어요. 되게 잘 만든 충전기 같습니다. 이렇게 쉽게 결합까지 할 수 있고요. 네, 고장이 쉽게 날 것 같지는 않네요. 되게 잘 만든 배터리 충전기 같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이 머슬테크 마사지건 프로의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소음입니다. 전원을 켜고 마사지건을 켰을 때 정말 조용해요. 사람이 대화하는 것보다 훨씬 조용합니다. 데시벨이 이게 아마 35데시벨이라고 제가 봤는데 진짜 조용합니다. 지금이 1단계고요. 지금이 5단계입니다. 5단계에서 이 정도 소음이면 아마 옆에서 사람이 좀 자고 있어도 이 정도면은 자는 사람 옆에서 마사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소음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조용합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마사지볼이 움직이는 진폭이 14mm입니다. 그래서 좀 더 깊은 곳에 근육까지 마사지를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이게 마사지건 뒷면입니다. 자, 이 버튼을 누르면 마사지건이 켜지는 거고요. 지금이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, 5단계까지 있습니다. 네, 1단계는 1200rpm이고요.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500rpm씩 증가합니다. 2단계는 1700, 3단계는 2200, 4단계는 2700, 5단계는 3200rpm이고요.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마사지건을 중간 단계로 사용하시다가 한 번에 끄고 싶으실 때는 이 버튼을 3초간 꾹 눌러주시면 네, 이렇게 꺼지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 밑에 보이는 파란색 불빛은 배터리 잔량 표시입니다. 지금 25%에서 100%까지 파란색 불빛이 원래 4개가 완충을 하면 4개가 들어오는데 지금은 배터리가 반절밖에 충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파란 불빛이 2개밖에 안 들어와 있고요. 네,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파워 불빛은 이 마사지건 아래쪽에 배터리를 오프하시면 꺼지게 됩니다. 이게 온하시면 켜져 있다는 표시로 이렇게 불빛이 들어옵니다. 네, 그리고 머슬테크 마사지건 프로는 배터리 용량이 2550mAh로 한 번 충전 시 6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한번 충전하고 어디 가져갈 때도 걱정 없이 그냥 들고 다니시면서 마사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6시간이면 반나절 내내 마사지를 할 수 있다는 소리죠. 한번 충전에 6시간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얼마 전에 사타구니 부상을 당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었고, 네, 그리고 제가 가장 최근에는 양쪽 정강이 안쪽에 피로골절이 찾아왔습니다. 지금도 누르면 아픕니다. 이 정강이 위쪽이랑 밑에 이 근육과 뼈를 이어주는 인대 쪽, 이쪽을 만지면 아파요. 지금도 부어 있어요. 이게 피로골절이 낫기가 힘듭니다. 한번 찾아오면. 그런데 제가 이 마사지건을 한 일주일 동안 사용하면서 이쪽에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해주었는데 효과가 굉장합니다. 근육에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진짜 시원해요. 이게 진짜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. 네, 스트레칭을 자주 안 하다가 운동을 하시거나 갑자기 강도 높은 운동을 하면은 이렇게 피로골절이 걸리거나 근육이 뭉치거나 하는데, 그럴 때 이 마사지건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태림제약에서 판매 중인 머슬테크 마사지건 프로 제품 리뷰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